예, 오늘도 이 정선 상유따리까야, 정선 상유따리까야를 보게 되면은 연기법, 그 다음에 오온, 그 다음에 육근, 육경, 육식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부처님이 여기 가서 이런 말하고 저기 가서 이런 말하고, 어쨌든 간에 지금 게송편을 지나서 연기법을 지나서 오온편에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데, 오온에 관련되는 법문을 쫙 한테 모아놨어요. 오온, 오온이 뭐냐? 색, 수상행식이지 않습니까? 이 색이란 게 뭐냐? 물질, 물질과 정신. 이 물질이란 뭐냐? 여기서 말하는 색이라는 것은 내 몸뚱아리, 행색을 말하는 거죠. 내 행색을 말하고, 그 다음에 정신, 수, 느끼는 마음, 생각하는 마음, 유의를 조작하는 행위, 그 다음에 분별하는 마음, 식이잖아요. 색, 수상, 행식. 저는 여기를 어떻게 나누느냐 하면은 색, 수상행식을 나는 이걸 아상으로 보세요. 아상. 그리고 우리가 말하는 팔식 또는 혼, 영혼, 업장, 업식, 그리고 참나, 자아와 참나와 업식과 또 내 몸덩어리, 이렇게 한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다. 그리고 업식, 업이 윤회한다. 영혼이 윤회하는 것이 아니고 업이 윤회한다. 만약에 윤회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면, 윤회는 없다 하면은 이건 단멸론이 되죠. 그러면 영혼이 윤회한다 하면은 이거는 상, 항상할 상자. 이 생각에 빠지면은 토끼뿔 거북이털 꼴이 나는데, 이게 산자나 디정이 개념적인 생각으로 빠진다. 자기는 자기 나름대로 어떤 이 가치관을 정립하는, 세계관을 정립하는 그런 것도 필요는 하지만은 이것을 논쟁의 대상으로 삼으면은 끝이 없다 합니까? 그래서 부처님도 이것을, 부처님도 한 오백 번 이상을 전생에 관련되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 전생에 대해서 이야기는 하지만 누가 물으면은 이 말은 안 했어요. 무기, 그렇죠. 무기. 논쟁의 대상으로는 삼지 않는다. 왜? 부처님은 항상 와서 보라. 나는 보여주고 증명할 수 있는 것만 이야기한다. 근데 뭐 어떤 사람이 와갖고 지옥을 보여주세요.
어, 살아생전의 지옥은 보여줄 수 있죠. 네 길 가다가 어, 만 원짜리 하나 줬다. 그럼 굉장히 기뻐. 그거 천당이라. 식당에 가서 밥 먹고 지갑을 꺼내갖고 요금을 지불하려고 하니까 어, 지갑 통째로 잊어먹었다. 잊어버렸다. 그 순간 딱 느껴지는 게 뭡니까? 지옥이잖아. 배가 고파갖고 먹고 싶기는 먹고 싶은데 어? 장염이 걸려 있다든가 어? 뭐 이래갖고 못 먹는다. 어, 악이잖아. 어? 목구멍이 바늘구멍만 해갖고 암만 여도 목에 목구멍이 바늘구멍이니까 음식이 내려가는 게 속도가 있으니까 항상 배가 고프. 그 다음에 축생, 어? 뭐 충동적인 행동을 일으킨다니까. 멧돼지처럼 막 누군가 내한테 싫은 소리 하면 멧돼지처럼 오락 뭐. 그 다음에 아수라. 아수라도 인간을 능가하는 재능은 갖고 있으나 의심이 많고 질투심이 강한, 그래서 화합이 안 되고 서로 간의 싸움을 일으키는 자. 이건 우리는 육도윤회를 하고 있다는 거죠. 살아생전에 우리 육도윤회를 하고 있다는 것은 딱 증명해 줄 수 있어요. 그러나 죽어갖고 다음에 뭐 짐승이 된다든가 뭐 신선이 된다는 거는 죽은 후의 일이기 때문에 말해줄 수가 없다. <laughs> 그런 이야기고. 그 이제 그 스님들이 그 당시에 부처님 시절에 스님들이 탁발 나간다 아닙니까? 하루에 한 번 탁발 나가서 그 공양하는 그런 체제였습니다. 그래서 사리풋타 존자 같은 경우는 당신은 그 탁발해 온 거 먹을 때 땅을 보고 먹습니까? 하늘을 쳐다보고 먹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해요. 그거는 뭐냐 하면 당신은 탁발할 때 어떻게 탁발하느냐 이거라. 뭐 점을 쳐주고 탁발하느냐, 아니면 사주를 봐주고 궁합을 봐주고 탁발하느냐 하니까 이 사리풋타 하는 말이 나는 그런 것은 하지 않는다. 나는 오직 부처님의 불법을 전하고, 어? 불법을 전함으로써 내가 탁발 공양을 받고, 응공 그러잖아. 응공. 마땅히 공양받을 어, 수 있는 자를 우리가 응공. 부처님의 열 개의 이름 중에서 응공도 들어간다. 응공. 마땅히 공양을 받을 어, <laughs> 뭐야? 전화기가 왔어. 마땅히 공양을 받을 가치가 있다. 그래서 자기는 나는 불법을 전한다. 그럼 부처님의 불법이 뭐냐 했을 때 사성제, 연기파 모든 것은 연기되어 있다. 그 근본이 그거죠. 불, 불법을 공부해 보니까 부처님이 가르치는 것은 아, 모든 것은 연기되어 있고 이 오온, 이 항상 변하는 이 자체를 고정화시키는 내 몸뚱어리에 집착함으로써 괴로움이 일어난다. 왜 집착하느냐? 갈래에 의해서 집착을 하고 집착을 함으로써 뭐가 됩니까? 업이 생기고 업이 생기니까 생이 생기고 생이 생기니까 노, 병, 사가 일어난다. 그 집착은 어디서 나오냐 했을 때, 응? 그 고정된 나가 있다는 나, 자아가 있다는 나, 아트만이 있다는 그 생각이 하나의 집착이죠. 마음을 내되 머무른 바 없이 마음을 내어라. 흘러가는 마음이 되어야 되는데 집착한다. 부처님의 그 사상은 아주 단, 단순해요. 우리 모든 것은 연기되어 있다. 연기되어 있고 괴로움은 왜 일어나느냐? 내가 괴로움은 사고 팔고지 않습니까? 생로병사에다가 또 만나고 싶은 사람 못 만나고 만나기 싫은 사람 만나야 되고 원하는 거 얻지 못하니까 괴롭고, 그 다음에 이 온 성체, 온 이 자체가 괴로움이다. 이게 괴로움의 종류고, 그럼 왜 괴롭냐 했을 때 그 괴로운 것은 내가 못 왔다 이거. 우리가 사실이라 하나의 사실적인 이야기에서 이거는 좋고 나쁨이 없어. 그렇게 일어나서 바람이 불었다, 비가 왔다, 이건 사실적인 현상이에요. 비가 왔는데 왜 슬프냐 이거. 비를 바라보면서 슬퍼하는 자가 있고 입가에 미소를 짓는 자가 있고, 어, 화가 나는 사람도 있고, 비가 온다고. 그거는 뭡니까? 자기가 못 왔어요. 비가 온다는 그 사실에는 아무런 좋다 나쁘다가 없어요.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단지 내가 거기에다가 감정을, 그러니까 색칠을 한 거죠. 내가 거기다가 빨간색, 노란색, 흰색을 색칠을 했어요. 왜? 비가 내리는데 슬픈 사람은 왜 합니까? 봄비가 오는데 애인과 헤어졌다. 그러니까 봄비가 오면은 슬픈 거예요. 입가에 미소를 탁 짓는 것은 아름다운 아가씨가 지나가는데 비를 맞고 가길래 내가 우산을 씌워줬더니 그것이 인연이 되어갖고 어? 연인 관계가 되었을 때 비만 보면은 그때의 그 즐거움이 입가에 싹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내 논이 또 내려갔다. 그럼 비만 오면 화가 나는 거야. 그러니까 비가 온다는 그 자체는 슬프지도 않고 기쁘지도 않다. 시험에 떨어졌다. 슬프지도 않고 기쁘지도 않는 그 하나의 사실이야. 내가 사업을 하다가 망했다. 망했다는 그 사실에는 좋고 나쁨이 없어요. 거기다가 내가 감정을 실었다니까요. 그러니까 화가 나고 분노하고 어, 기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고정되어 있지는 않다. 그래서 이 불법을 전하는 것은 뭐냐? 어, 부처님도 그런 게 있어요. 도술은 쓰지 마시오. 목건련, 부처님의 십 대 제자 중에서 목건련이 이 아마 이 도술을 잘 쓰는 거죠. 그래갖고 그 동네에서 기다란 막대기 위에다가 어, 황금을 달아놓고는 어, 도술로서 저 황금을 가져갈 수 있는 사람은 가져가시오 했을 때 목건련이 훅 뛰니 갖고 그걸 가갔다는 거예요. 가가니까 그 사람들이 뭘 이야기하느냐. 어, 부처님 제자들은 불법을 배우는 것이 아니고 도술을 배우는 어, 사술의 집단이다. 이런 식으로 막 소문이 나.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부처님은 도술은 쓰지 마시오. 그래서 그 모든 것은 부처님의 핵심은 모든 것은 연기되어 있다. 연기에 의해 갖고 일어나는 거. 그러면 사성제가 뭡니까? 고집멸도잖아. 괴로움 했을 때 내가 모았어. 그 괴로움을 내가 모았고 그것을 내가 없애야, 없애고 없앨라 하면 왜 합니까? 도성제 팔정도를 팔정도로서 없앨 수 있다. 그래서 팔정도를 깨달으면은 탁 깨칠 수 있다. 깨달음으로써 뭐합니까? 해탈이 일어날 수 있다. 괴로움으로부터 해탈이 될 수 있다. 괴로움으로부터 해탈됨으로써 열반에 이른다. 이게 부처님의 요지. 그래서 부처님은 깨달으라 이거라. 깨치면은 어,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거꾸로 이야기하면 뭡니까? 깨닫지 못하면은 이 괴로움에서 벗어나기가 참으로 어렵다. 그래도 어쩝니까? 부처님은 어, 깨치지 못한 자에게 그냥 괴로움 속에 그냥 둘 수는 없다. 그래서 부처님은 어, 오십 년 동안 연기법, 모든 것은 연기되어 있다. 네가 지금 괴로워하는 것은 네 스스로 어, 고집멸도 모은 것이다. 그 모은 것은 흩으면 되고, 흩으려고 하면 팔정도를 닦으면 된다. 비록 깨치지 못하더라도 팔정도를 닦아서 그 괴로움으로부터 해탈할 수 있다. 그래서 그렇게 해탈하려고 애쓰다 보면 깨달을 수 있다. 이거 아닙니까? 그리고 부처님의 법은 우리가 그, 아, 불교는 참 어려워. 너무 심오해. 뭐 또, 또는 뭐 허망해. 어? 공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공부를 하다 하, 하면 할수록 점점 새벽이 밝아오듯이 점점 불교에 대해서 헌해지는 느낌이에요. 헌해 밝아져.
밝아진다니까. 가면 갈수록 어려운 학문이 아니고 가면 갈수록 훤해지는, 뭐 윤기법에다가 사성제에다가 어, 오온에다가 그 육경, 육, 육근, 육식에 대한 이해만 갖고 있으면 어, 불법이 이런 거구나, 훤해져. <laughs> 그래서 이 공부를 좀 하면은 점점 어려워지는 학문도 있지만 불법은 공부를 하면은 점점 쉬워지고, 그래서 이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이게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